어제에 이어 오늘도 마태복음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마태복음 에, 오늘은 이십칠 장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예수님은 왜 십자가를 자청하셨을까요? 어, 예수님은 왜 십자가를 어, 지셨을까요? 세상 사람들은 그 누구도 어, 창기와 세리의 친구가 되어주지 않습니다. 보통 우리 세상 사람들은 어, 자신을 좀 과시하기 위하여 어, 자신이 만나는 친구들, 어, 또 인맥 이런 것들을 자랑하죠. 어, 하다못해 에, 연예인 누구 한 명이라도 어, 자기와 가까이 지내면 큰 자랑거리가 되지요. 그리고 어, 세상에 위력한 자들과의 인맥을 어, 과시하기도 하고, 그런 게 보통 사람들의 에, 마음이고 세상을 대변하는 거죠. 그러나 어, 예수라는 분은 어, 그 세상 사람들 그 누구도 창기와 세리의 친구가 되어주지 않았지만 어, 예수는 그들과 친구가 되어주시고 그들과 만나시면서 어, 위로해 주시고 대화를 나눴죠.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던 자들 중에 이런 부류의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 산속 강도를 만난 어, 피 흘리는 자를 도와주지 않죠. 세상 사람들은. 어, 산에 가는 길에 어, 강도 만난 사람이 피 흘리고 있으면 대체로 어, 지나가기 십상이죠. 왜냐하면 그 당시도 어, 율법에 피 흘리는 자를 만나면, 그 만지면 그는 죄인이 되는 것이죠. 더군다나 어, 종교 지도자들은 어, 그 율법을 지키고 또 종교 의식을 행하기 위해서는 피를 만지면 안 되죠. 어, 그러니 음, 그 강도 만난 자가 어, 지나쳤던 사람들이 레위, 제사장, 그런 유대인들이죠.
어, 그리고 그, 그런 율법을 떠나서라도 그 강도 만난 자를 어, 도와줬다가는 잘못했다간 어, 이제 그 혐의를 뒤집어 씌우기 십상이에요. 예, 가해자로 몰릴 수가 있지요. 그거는 그 당시 예수님 때 당시의 일뿐만 아니라 오늘날도 어, 자동차에 치여 어, 길거리에 에, 이렇게 상해를 입은 자가 있으면 어, 선뜻 도와주기가 힘들지요. 어, 그래서 어, 경찰을 부르는 게 예, 일일구를 부르거나 경찰을 불러서 이제 도움을 요청하는데, 자칫 내가 도와주다가는 가해자로 몰려서 병원비와 상해비, 합의비, 합의금까지 물어주기 일상이에요. 그것이 세상이죠. 이 모든 인간이 꺼려하는 일들을 어, 예수님은 하셨죠. 예. 그리고 그 강도 만난 자의 친구가 되어주라고 말씀하셨죠. 이렇듯 예수의 일생을 통해 에, 살펴보면 어, 그 예수에게서는 어떠한 그 불의나 술수 또는 거짓, 어, 또 자기를 위한 일, 어, 또 자기의 공명심을 나타나기 위해서 저런다라는 어, 일면이 한치도 없어요. 이런 낌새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었고, 그러던 그 예수가 어, 자신을 따르던 자를 규합해서 어, 세력을 만들고 또 그 세력의 우두머리가 되어 어, 영향력을 과시하고 그 누구도 자신을 얕잡아 볼 수 없게끔 어, 자신의 왕국, 자신의 아성을 만들려고 하지 어, 죽음의 길인 십자가를 자처하여 어, 죽음의 길로 가지는 않는다는 얘기예요. 이 말은 왜 하냐면 보통 세상 인간들과 예수의 생각하고는 전혀 다르다는 거죠. 이것은 성경에서 기록된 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인류의 구원을 위한 메시아, 그리스도가 아니면 어, 설명되어지지 않아요.
예수의 생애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그리스도의 삶이라는 게 반증이 되는 거죠. 일반 사람들과 인간들의 욕망이나 어, 인류 역사에 나타난 모든 사람들에게서 보이는 그런 일면이 예수에게는 보이지 않는다. 물론 어, 인류의 이제 선생님들이, 위대한 스승들이 있지만 어, 예수 그리스도는 그런 선생님, 스승의 차원을 뛰어넘는 거죠. 왜냐하면 그분이 그렇게 스스로 말씀하시니까. 어, 세상을 살기에 이렇게 살아라, 어, 도덕이나 윤리, 정치, 또 사람의 도리 이런 것을 말씀하러 오신 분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는 어, 위대한 사회복지가가 아니에요. 또 위대한 정치가가 아니고 어, 위대한 선생님이 아니에요. 네. 그리고 예수님은 많은 병자를 고쳤지만 어, 정말 어, 큰 병원을 운영하기 위해서 어, 또 인류의 고민인 병을 완치시키기 위하여 어, 의학을 연구하는 분이 아니에요. 어, 그분은 그런 분이 에, 어떻게 에, 진실인지, 저 말씀이 진실인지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죽음 앞에서 그게 나타나는 거죠. 누구든지 죽음 앞에서는 진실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는 평생 육십 넘게 살아와 봤지만 이 예수 그리스도처럼 진실되고 신뢰가 가는 그런 사람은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런 진실한 분이 어, 아이러니하게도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갈, 올 자가 없다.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다. 하나님께로 갈 자가 없다고 할 때는 출처가 땅이지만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다고 할 때는 출처가 하늘이죠. <laughs> 어떤 사람은 이 단어 하나 때문에 신자가 됐다는 분도 계셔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나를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갈 자가 없다라고 해야 이게 그 문장상 맞는 단어거든요. 갈 자가 없다 그래야 되는데 올 자가 없다라는 말은 수동 능동태로 그 하늘에서 하나님, 당신이 하나님이심을 이 단어 하나에서 어, 발견할 수 있죠. 네. 올 자가 없는 거라고 하신 말씀이 아무튼 어, 그런 진실된 분이 에, 반전의 말씀인 나로 말미암지 않고 하나님이 보내신 유일한 구원의 길, 독생자라는 파라독스한 어, 다소 어, 독선적인 그런 말씀을 할 때는 그런 이 말씀은 어디서 기원, 기원됐느냐? 어, 진실이라는 거예요. 진실. 진실 아니면 거짓인데 거짓에다가 어, 방점을 찍기에는 너무 아름다운 인생을 사셨고 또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런 어, 죽음의 길을 어, 자처하셨다는 거죠. 늘 십자가에 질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치셨고 구약 전체가 어린 양 예수의 이제 오심을 기대하며 그분은 장차 인류를 위하여 어, 십자가의 대속 제물로 죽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구약 성경의 수많은 예언으로 예언되어 있는 그것을 유일하게 인류 역사상 그 예언들을 성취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다. 그래서 성경의 이 십자가의 원리, 십자가의 도, 진리 이것을 깨달지 못하면 어, 정말 불행한 일이요. 어, 성경을 알 수 없는 거죠. 어, 교회에 헛다니는 거죠. 아무리 목사요, 장로요, 교회를, 교회를 삼십 년 다녀도 이 십자가의 도, 도, 십자가의 원리를 모르면 이거는 어, 진리를 어, 거의 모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십자가, 십자가에서의 하나님 아들의 죽음, 어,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절묘하고 기가 막히게 교차하는 구원의 능력, 구원의 신비, 하나님의 지혜죠. 어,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 이십칠 장이 그 십자가를 자처하여 죽음의 길로 가는 그것은 인류를 위한 구원의 길임을 아시고 그 길을 어, 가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 삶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어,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이 절, 어, 그들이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나가다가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웠더라. 어, 십자가의 무게는 상당히 무겁기 때문에 이미 칠십 퍼센트 목숨의 그 위해를 당하셨어요. 예수님은 채찍을 맞았는데 그 채찍의 끝에 갈고리가 있어서 휘감아서 채찍을 쫙 때리고 휘감아서 한번 당기면 살점이 떨어지고, 그리고 온갖 고초를 당하고 시달려서 거의 진액이 다 빠질 정도로 초죽음이 된 예수. 그 예수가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어, 골고다 언덕길로 가는 길은 상당히 무리였어요. 그래서 시몬 계속 예수가 무릎을 꿇고 넘어지니까 어, 예수 대신 구레네 시몬에게 그 십자가를 지게 하고 예수가 이제 걸어가게 됐죠. 삼십삼 절 골고다 즉 해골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아니하더라. 이 쓸개탄 포도주는 잠시 그 고통을 잊게 하는 이제 마취 성분이 있다 그래요. 저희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이것은 시편 이십이 편 십칠 절에 그 옷을 제비 뽑는 그 예언이 되어 있어요. 삼십칠 절 그 머리 위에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고 쓴 제패를 붙였더라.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가로되 성전을 헐고 사흘 만에 짓는다 하여 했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어, 함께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며 가로되 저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가 없도다. 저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러면 우리가 믿겠노라. 완전히 그 예수의 그 모욕이죠. 예수님은 어, 옷을 다 제비 뽑아 가졌으므로 다 에, 실오라기 하나 거치지 않고 다 벌거벗은 상태에서 모욕을 준 거죠. 수치감을 주고 어, 그러면서 더 비난을 하죠. 조롱을 했죠.
예수께서 성전을 헐라 그랬거든요. 그럼 내가 삼 일 만에 다시 지으리라. 이 말씀은 성전 대신 자신의 몸을 가리켜 하셨다고 성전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때 그 당시에 있었던 자들이 그 듣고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예? 삼 일 만에 성전을 다시 짓는 자여, 어찌 네가 십자가에 달려 저렇게 맥없이 죽게 되었는가? 지금이라도 당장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면 그, 그제서야 우리는 믿겠노라 하고 예수를 희롱하고 있을 때, 이것을 볼 때 보면요, 말씀을 안다고 해도, 성경을 많이 안다고 해도 믿지 않으면 어, 그것은 능력이 되지 못해요. 많이 뭘 듣고 알았다고 해도 어, 참 믿음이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어, 어떤 분이 에, 세상의 수많은 격언들을 잘 알잖아요. 명언들, 격언들. 어, 정말 세상에 에, 정말 위대한 스승들이 했던 이야기를 듣고 또 철학자들이 했던 얘기를 듣고 감명을 받고 어, 해서 깨닫는다, 그 들었다고 해, 해도 그 사람의 삶이 바뀌던가요? 그 사람의 삶은 어떻게 됐던가요? 예. 이 세상에는 수많은 어, 교훈들이 있죠. 어, 감동을 주는 영화도 있고, 또 시도 있고, 또 우리에게 주는 어, 철학적인 아주 귀한 가르침도 있는데, 명심보감, 뭐 또 논어, 맹자, 장자, 또 불경의 모든 그런 수많은 귀한 말씀, 이 주옥 같은 말씀이 있다 하더라도 그 말씀이 뭐예요? 알면 뭐예요? 들으면 뭐예요? 깨달으면 뭐예요? 나에게는 적용이 안 되고 나의 삶에는 아무 변화가 없다면 그게 들은 말씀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이와 마찬가지로 성경의 수많은 이야기들, 예수께서 하신 주옥 같은 진리의 말씀을 듣고 알아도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나에게. 예? 한 길로 왔다 한 길로 갈 뿐이지. 예. 듣긴 들어도 깨달지 못하는 거예요. 깨달아도 어, 내 세, 삶에 생명이 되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예. 제가 요즘 그걸 좀 많이 느껴요. 성경의 수많은 말씀을, 뭐 성경을 몇 독을 했, 했다, 예? 몇 독을 했다, 또 성경을 줄줄줄 깬다, 암송한다. 참 귀한 일이죠. 그렇지만 그것이 내 삶에 무슨 능력이 되어 어, 나타나던가요? 오히려 착각하기 쉽게 만들고 교만하기 쉽게 만들죠. 예, 마치 성경을 뭐 다 통달한 것처럼 어, 자만심으로 얘기를 해도 어, 자신의 삶에 또 타인들에게 귀감이 안 가거나 공감이 되지 않으면 어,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게 되겠죠. 어, 그렇게 조롱하던 그 십자가의 현장입니다. 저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저를 기뻐하시면 이제 구원할지라. 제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두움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더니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가라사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는 뜻이라. 이것은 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렇게 내가 당신의 뜻을 순명합니다. 이렇게 죽습니다. 이렇게 그러나 이, 어찌 이런 일이 이렇게 일어났을까요? 하고 어, 고통스러운 고통스러움 속에 있는 어, 예수님의 순종의 아름다움을 뜻하는 거예요. 절규죠. 예. 그러니까 십자가의 죽음이 뭐 아침에 만들어 뭐 밥상 한 그릇 먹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엄청난 고통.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이 십자가의 죽음의 길이란 참으로 고통스러운 일, 일임을 이 한마디에 들어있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는 말 속에 인성과 신성이 교차하는 참, 참 어떻게 보면 역설적이면서도 예수님의 고귀한 외침이죠. 거기 섰던 중에 어떤 이들은 듣고 가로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융을 가지고 신포도주를 머금게 하여 갈대에 꿰어 마시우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가로되 가만두어라, 엘리야가 와서 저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고 영혼이 떠나시더라. 마태복음은 이렇게 이제 종교를 보는데 다른 복음서에는 어, 다 이루었다 어, 하고 이제 아버지여 내 영혼을 당신께 부탁합니다 하고 이제 가상칠언에 대해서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오십일 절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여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저희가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들에게 보이니라. 예수님이 죽었을 때 구약에 있던 성도들의 무덤이 열리고 예수님이 부활할 때 그들도 부활하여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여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혼자 부활했다는 것이 아니라 이런 자들도 어, 부활해서 부활한 죽었던 몸을 다시 많은 사람에게 보이는 그런 표적이 일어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어, 내일 주일은 어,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 그리고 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에, 명령하시는 대위임 명령, 마태복음 마지막 장을 내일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런 주옥 같은 진리의 말씀이 나에게 다가와 내 믿음으로 승화되고 또 내 평생 이런 존귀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나의 주님으로 믿게 됨을 너무너무나 감사드리고 어, 기쁘고 <laughs> 예수님을 알았고 그 이런 예수님을 어, 나의 주님, 나의 친구요, 어, 예수님을 나의 주군으로 모시게 되어 너무나 감사하고 나에게 영생의 선물을 주신 우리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누릴 수 있는 이런 소망을 주심에 감사하여 내 일생을 복음 증거하는 일에 바치게 됨을 하나님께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무쪼록 저의 남은 여정의 삶 속에 복음이 증거되고 어, 부족하지만 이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 구원의 역사가 성령님으로 인하여 구원의 열매들이 맺히는 그런 이적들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